구원 계획에 완성되신 예수그리스도. 예수께서 그 자라나신 곳 나사렛에 이르사 안식일에 늘 하시던 대로 회당에 들어가사 성경을 읽으려고 서심해 선지자 이사야의 글을 드리거늘 책을 펴서 이렇게 기록된 데를 찾으시니 곧 주의 성령이 내게 임하셨으니 이는 가난한 자에게 복음을 전하게 하시려고 내게 기름을 부으시고 나를 보내사 포로된 자에게 자유를, 눈먼 자에게 다시 보게 함을 전파하며 눌린 자를 자유롭게 하고 주의 은혜의 해를 전파하게 하려 하심이라 하였더라. 예수님이 인용하신 오늘 본문의 말씀은 선지자 이사야를 통해 하나님이 이루시겠다 말씀하신 구원 계획에 대한 글입니다. 예수님을 통해 이루어진 이 예언의 말씀을 다시 천천히 살펴봅시다. 이사야는 주의 성령이 내게 임했다고 했습니다. 예수님은 하나님의 본체이십니다. 그분이 이 땅에 오셔서 행하시는 구원의 일, 그 첫 번째는 가난한 자에게 복음을 전하게 하시려고입니다. 즉, 선지자의 직분을 감당하셨습니다. 그리고 두 번째는 나를 보내사 포로된 자에게 자유를, 눈먼 자에게 다시 보게 함을 전파하며 라고 하셨습니다. 죄의 삭신 영적 사망으로 인해 참 자유가 없는 자들을 구원하시는 대제사장의 직분을 예수님께서 담당하셨습니다. 그리고 눌린 자를 자유롭게 하고 주의 은혜의 해를 전파하게 하려 하심이라 라고 하셨습니다. 즉 하나님 나라의 권세와 영광을 온전히 회복하시기 위해 이 땅에 오신 만왕의 왕이 되심을 선포하고 계신 것입니다.
이렇게 기름을 부어 구별한 구약의 선지자, 제사장, 왕의 직분을 메시아, 곧 예수 그리스도가 이 땅에 오시어 하나님의 구원 계획을 완성하신 것입니다. 예수 그리스도를 이 땅에 보내시고 우리에게 주의 말씀인 성경을 주신 것, 그리고 오늘날 우리를 믿음의 사람, 하나님 자녀 되게 하신 이 모든 구원 계획은 어디서부터 시작했나요? 바로 하나님 아버지의 사랑입니다. 우리가 아직 죄인 되었을 때에 그리스도께서 우리를 위하여 죽으심으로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대한 자기의 사랑을 확증하셨느니라. 그리스도께서 십자가에 죽으심으로 하나님의 사랑, 즉 하나님의 구원 계획이 모두 완성되었습니다. 우리는 이렇게 갚을 수 없는 큰 사랑을 받은 사람들입니다. 우리 함께 기도합시다. 하나님 아버지의 사랑을 날마다 노래하는 삶이 되게 하옵소서.
십자가 그 사랑 멀리 떠나서 무너진 나의 삶 속에 잊혀진 주 은혜 돌 같은 내 마음 어루만지사 다시 일으켜 세우신 주를 사랑합니다. 주 나를 보호하시고 날 붙드시리. 나는 보배롭고 존귀한 주님의 자녀라. 주 너를 보호하시고 너 붙드시리. 너는 보배롭고 존귀한 주의 자녀라.
지나간 일들을 기억하지 않고
지나간 일들을 기억하지 않고 이전에 행한 모든 일 생각지 않으리. 사막의 강물과 길을 내시는 주, 내 안에 새일 행하신 주만 바라보리라. 주 나를 보호하시고 주 나를 보호하시고 날 붙드시리. 나는 보배롭고 존귀한 주님의 자녀라. 주 너를 보호하시고 너 붙드시리. 너는 보배롭고 존귀한 주의 자녀. 주 나를 보호하시고, 주 나를 보호하시고 날 붙드시리. 나는 보배롭고 존귀한 주님의 자녀라. 주 너를 보호하시고 널 붙드시리. 너는 보배롭고 존귀한, 너는 보배롭고, 너는 보배롭고 존귀한 주. 너는 보배롭고, 너는 보배롭고 존귀한 주의 자녀라.